안녕하세요. 코인데이트의 조아연입니다. 오늘 데이트 코스 시장 상황 빠르게 말씀드리고 스윙 관점에서 최소 10% 이상 상승할 코인들 몇 개 짚어드리도록 할게요. 영상 끝까지 보시고 좋아요랑 구독 한번 눌러주시고 그리고 응원의 댓글 한 번씩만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제 비트코인의 가격이 9만 달러 선까지 무너졌었는데 여러분들 이거는 걱정하실 필요가 없는 게 일반적인 조정 패턴입니다. 비트코인 가격이 현재 9만 5천 달러까지 회복됐고요. 상승 여력 충분하다고 보여집니다. 근데 단기적으로 보시는 분들은 추가 하락 가능성도 있으니까 추가 하락에는 어느 정도 대비를 하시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 알트코인 불장 슬슬 오고 있는데 트럼프 취임을 앞두고 알트코인들이 하나둘씩 순환 펌핑이 되고 있는 상황에서 매일매일 돌아가면서 최소 10%에서 많게는 200%까지도 펌핑이 나오더라고요. 지금 관심 가지시는 분들이 점점 많아지고 있는데 근데 여기서 주의해야 할 점이 상장 폐지 가능성으로 인해 단기적으로 투기성 펌핑이 일어나고 있다는 점이에요. 이런 투기성 펌핑은 상당히 큰 리스크를 동반하기 때문에 올랐다고 사면 어떻게 될까요? 네, 맞습니다. 진짜 큰 코 다칠 수도 있다. 여러분들, 근데 이런 거를 아까워하지 않으셔도 돼요. 다음 기회 얼마든지 있잖아요. 제가 펌핑할 코인들 몇 개 짚어드리도록 할게요. 대신 적중 못하면 취소해도 좋으니까 채널 구독 눌러주시고 수익 보시면 응원의 댓글, 인증 댓글 남겨주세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먼저 헌트부터 말씀드릴게요. 헌트 1차 가격 620원까지 열려 있고요. 2차 가격 660원까지 열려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다음으로 아더 말씀드릴게요. 아더 1차 152원까지 열려 있다고 보시면 되고요. 2차 168원까지 열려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다음으로 아크 보시면요. 아크 1차 가격, 아크 1차 가격 1036원, 1036원까지 열려 있다고 보시면 되고요. 2차로 1,090원까지 열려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네, 다음 수이까지 빠르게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수이 1차 7,400원, 7,400원까지 보시면 되고요. 2차 가격 7,800원까지 열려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여기서 리플을 잠깐 말씀드리면 요즘 소송 때문에 되게 말이 많잖아요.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소송이 리플이 점점 유리한 쪽으로 흘러가고 있어요. 그러면서 리플이 계속 오르는데 전문가들은 장기적으로 7,000원까지 보고 있는 전문가들이 많은데 사실 그 시기가 언제 올 거라는 확신은 없어요. 그래서 스윙 관점으로 봤을 때 1차 가격 4,000원까지 정도 열려 있고 좀 더 긍정적으로 보면 2차 가격 4,200원까지 보셔도 됩니다. 근데 목표가에서 꼭 팔아야 하냐? 그건 아니에요. 7,000원까지는 저도 보고 있어서 더 장기적으로 가져가셔도 됩니다. 그리고 주변에서 솔라나 문의 주시는 분들이 많은데 솔라나가 전문가들도 상승 가능성을 시사하면서 펌핑이 올 가능성이 있긴 한데 차트상으로는 펌핑 가능성이 제 관점에서는 다른 코인들보다 약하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굳이 솔라나를 보시는 것보다는 다른 펌핑할 코인 투자하시는 게 좋다고 생각합니다. 펌핑할 코인이 뭔지 궁금하시다면 제 채널 구독하시고 영상 보시면 제가 계속 미리 짚어드릴게요. 오늘 마지막으로 도지코인까지 말씀드리면 540원까지 열려있다고 보시면 되는데 도지코인, 일론 머스크가 굉장히 많이 언급하는 코인이죠. 근데 이게 얼마 전에 펌핑이 왔었어요. 일론 머스크가 한 번 더 언급한다면 또 오를 가능성이 있겠죠. 근데 도지코인에 대해서 또 언제 언급할까요? 일론 머스크 빼곤 아무도 몰라요. 이런 코인들은 사실 특수성이 상당히 강합니다. 근데 이런 코인 가지고 있으면서 기다리는 것보다 다른 코인들 순환 펌핑 할 텐데 도지코인에 내 시드 묶여있는 것보다 다른 펌핑할 코인으로 이득 보는 게 훨씬 낫다고 생각합니다. 어쨌든 1차 가격 540원까지 열려있고요. 2차로 580원까지 열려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오늘 데이트는 여기까지. 다들 감기 조심하시고 2025년도 함께 파이팅 하시길 바랄게요. 끝까지 영상 시청해주신 분들 모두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다시 한번 좋아요, 구독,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그럼 다음 데이트에서 만나요. 안녕.